2월 21일 제가 발병한 지 114일째 되는 날인데 그루브드라는 거예요. 아주 세밀한 거를 나사를 구멍에 넣는 거, 이걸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늘도 어김없이 마이크로 재활의 권아영 선생님이 치료해주고 계십니다. 이거 촬영도 해주시고. 선생님 시작할까요?
네.
자, 요거 이게 여러분들은 아무것도 안 해보였지만 저로서는 상당히 좀 뭐야? 오, 넣었어. 자, 이렇게 또, 자, 요 구멍이 아주 미세해요. 미세하니까 요거 제가 하는 건데 내일이 토요일, 오늘은 금요일. 자, 구멍에 들어갔어요. 야, 잘해요?
네.
아유, 선생님 지도가 잘하니까 내가 뭐 선생님의 애제자, 권아영 선생님 애제자. 아, 잘했다. 박수! 박수는 요렇게, 박수는 요렇게. 쌤, 오케이. 쌤, 소희쌤, 소희쌤. 두 박스. 자, 이것도 돌려서, 돌려가지고. 자, 이거 유튜브를 보시는 여러분, 재활할 때는 일로 와. 그러면 돼. 권아영 선생님 찾으면 돼. 완벽해. 최고 경력자. 이거 넣었다, 넣는다, 넣는다, 넣는다. 들어갔다. 야, 오늘 2월 22일 내가 이제 바로 이제 퇴원을 해야지. 이거 잘 되면 이것도. 그리고 이게 상당히 어려운 건데 한번 해보는 거예요. 에이씨. 아이고. 오, 들어갔다. 박수. 박수는 이렇게 치는 거야. 박수는 이렇게. 그렇지? 자, 다음. 이것도. 아이고. 아이고, 이거 봐라. 이거 안 되는데, 그래. 오케이. 어이. 이거 아닌데. 아이고. 잠깐만. 여러분, 유튜브 보시는 여러분, 뇌경색 잘 고칠 수 있어요. 자기 의지가 중요해. 맞아요?
네.
의지가. 아이고, 아이고. 에이, 놓쳤다.
치료사님은 10%, 본인 재활이 90%. 이 재활은 마라톤이에요, 마라톤. 알았어요? 짜증내면 안 돼.
음.
진짜 안 될 땐 승질도 하거든. 별의별 생각도 나. 자, 이번에는 어떻게 하냐. 어떤 걸 해볼까? 이게 짚는 게 이게 보통 힘든 게 아니야. 아, 이게 안 들어 보이지? 안 되면 막 승질도 나가지고 이렇게. 오, 들어갔다. 이야, 이거 뭐 놀라운 변화야. 신백수가 이렇게 놀라운 변화야. 왜? 이거 왜 안 되냐? 아우, 들어갔네. 이야, 까꿍 잘하네.
하나 더 끼우시고 한번 쉬었다가 해볼게요.
아, 더 끼우고.
네.
자, 요거 이렇게 생긴 거야, 이렇게. 낚시 바늘 같아. 근데 이거 딱 구멍에 딱. 이야, 기록 세웠다. 오늘 2월 22일이에요. 내가 114일 되는 날인데 뇌경색 한번 제가 이겨보는 겁니다. 여기는 마이크로 재활센터. 지도 선생님은 권아영 선생님. 네. 끝까지 해야지, 할 건 해야지. 야, 아이고, 아이고, 에이. 아이고, 아이고, 힘이 없어. 힘이 빠지니까 이럴 때는, 아, 됐다. 이것도 한번 일자가 안 됐었거든? 근데 오늘 아영쌤의 지도로 잘 되고 있어. 말포구? 말포구라고? 말포구 있어. 만든 포구. 저 할머니가 만든 포구가 말포구야. 에이, 아이, 짜증나. 아유, 힘들어. 아, 힘들어. 여기까지만 찍어지, 여기까지만 찍어지.
네.
아휴.